여러분, 여러분은 요즘 무슨 고민하세요? 저는 어떻게 하면 대화를 잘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 생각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하거든요. 왜냐하면 뭐 직장 동료든 친구든 연인이든 대화만 잘하면 그렇게 문제될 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온 책도 바로 이 대화법에 관한 책입니다. 바로 벽을 뚫는 대화법이라는 책인데요. 사실 저 이 책 읽을 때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대화법에 관련된 책 진짜 너무너무 많잖아요. 근데 이 책은 공감 백 퍼센트 그런 예시들을 들어가지고 설명을 정말 잘하고 있고 또 실천해볼 수 있는 그런 전략들도 소개를 잘하고 있어요. 이 책의 저자는요, 제이슨 제이와 가브리엘 브렌트라는 분들입니다. 어, 이분들은 지속 가능함과 리더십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또 강연도 하신 분들인데, 아, 또 공동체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셨다고 해요. 그 연구한 부분들을 다 이 책에 대화라는 주제로 담았다고 합니다. 사실 우리 모두 다 제각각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면 대화를 하다가 답답하지 않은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대화만 잘 되면 문제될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떤 대화법이 좋은지 관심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. 우선 이 책에서는 왜 대화가 실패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다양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우선 사람들이 대화 시도를 안 하려고 한대요. 저는 이게 공감이 좀 됐던 게 솔직히 아니 대화를 하려고 해도 뭐 답답하기만 하고 화가 날 거면 대화를 왜 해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런 태도가 문제 해결은 전혀 도움되지 않는 그런 좋지 않은 태도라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이 다른 사람들은 비난하고 같은 사람들끼리만 뭉치기 때문에 대화에 실패한대요. 사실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얘기하면 그것만큼 행복한 것도 없죠. 그리고 그 사람들이랑 모여가지고 반대편의 사람들 막 욕하고 하면 또 그것만큼 재밌는 것도 없고. 근데 이러한 순간들이 계속 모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 이 생각이 계속 고착화되고 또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랑은 대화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대요. 그런 점에서 저자는 지금 당장 대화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노력과 습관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.
이 책에서는 이 고구마처럼 꽉 막힌 이 답답함을 풀어줄 수 있는 대화법을 여러 가지 소개하고 있습니다. 뭐 예시도 주고 또 방법들도 있고 전략들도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바로 새로운 대화를 만들어 나가는 사과와 인정입니다. 첫 번째로 사과는요, 음, 대화를 좀 변화시키기도 하고 또 관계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는 그런 게 사과죠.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있었거나 아니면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사과를 먼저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래야만 그 다음 대화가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인정하는 게 필요한데요. 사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이상 대화는 어렵죠. 답답하고 화만 나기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상대방의 생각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우선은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이 책에서는 뭐 다른 전략들이나 방법들도 많이 소개하고 있는데요. 저자가 지적한 것처럼 이걸 다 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니라고 해요. 다만 책에서 제시하는 방법들을 하나하나 실천하고 또 끊임없이 대화를 하려고 시도를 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가 찾아온다고 합니다. 이 책에서는 어떤 대화가 잘못됐고 또 어떻게 하면 좋은 대화를 할 수 있는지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 방법들을 하나하나 해보면서 좋은 대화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요. 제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미션 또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만의 벽을 뚫는 대화법은 무엇일까요? 댓글에 달아주세요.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책키라웃!